I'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.
왜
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 어때요?
네?
너무 멋지지 않나요? <laughs>
아, 오늘 저희 단체로 와인색으로 약간 꾸몄군요.
네. 네.
네, 아영 씨도 그렇고.
약간 인간 와인셀러 같지 않나요? 인간 LG 디오스. 네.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이제 나가서 레스토랑에서 와인을
오늘 LG 또 DIOS 와인 cellar가 주제다 보니까 98년 old vintage 와인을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힘들어서 그러면 손이 놀고 있을 수는 없으니 이렇게 올려서 윗사람이나 좀 정중하게 예의를 지키는 걸로. 그래서
라고 하셨는데 진짜 사용해보니까 좀 좋아요. 그러니까 와인이 보존하는 그게 좀 다른가요? 퀄리티가? 직접 느끼세요?
아, 저는 항상 와인을 그냥 냉장고 안에 넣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선반 위에 올려놓고
근데 얘네가 점점 이제 힘이 빠지는 거예요. 탄닌도 녹고 산도도 부드러워지고 알코올도 조금 튀지 않는 그 상태로 cellar 안에 콕 보관하시지 않는 이상 외부에 놔두는 순간 정말 겨울 같은 경우에 불 한번 틀면 온도 올라가잖아요. 그럼 바로.
네, LG만 씁니다. 네.
그러니까 조금 더 큰 걸로 좀 업그레이드 하실 생각은 여기 또 많이 계시니까.
아,
네.
뭐 할인해 주신다면.
<laughs>
<laughs> 아니,
내 밭에서 내가 기른 포도로 만드는 생산자. 보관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이렇게 많은 풍미에 이제 많은 풍미가 나가곤 합니다. 그래서 샴페인
저는 친구 생일 때 남자들끼리
1, 2, 3, 4.